예, 수험생 여러분, 자, 우리 일일 합격노트 기본이론 팔 주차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먼저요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취득 당시 실지거래가액을 확인할 수 없어서 추계조사 결정하는 경우에 매매사례가액, 환산 취득가액, 감정가액 기준시가를 순차로 적용하여 산정한 가액을 취득가액으로 한다. 오, X요. 자, X입니다. 왜 틀렸습니까, 여러분? 예, 자, 그렇지. 우리가 취득 당시 실거래가를 불명할 때는 매, 감, 환, 기 순서입니다. 추계결정할 때. 여기서는 지금 매, 환, 감, 기잖아요. 틀렸죠? 요 순서 바뀌었습니다. 매감, 환기입니다. 그래서 틀렸습니다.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등기 여부, 양도재산의 종류와 보유한에 관계없이 공제 대상이 된다. 예? X입니다. 뭐 때문에 틀렸어요? 자, 그렇지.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미등기 양도만 아니면 싹 다 깔아줍니다. 자산의 종류, 보유기간 관계없이 국외자산이든 조정대상지역 내 다주택이든 다 받을 수 있어요. 다만 뭐만? 등기 여부만 관계있습니다. 미등기 양도할 때는 배제됩니다. 거주자가 국내 소재 부동산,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외 부동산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에 제 생일에 양도한 경우에 양도소득 예정신고기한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이다. 다만 미등기 양도 부담의무기한 아니다. 오, X요? X입니다. 자, 부동산 등을 양도했어요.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몇 개월? 이 개월입니다. 그러니까 사, 오, 오월 삼십일일이 돼야죠. 오월 삼십일일이 됩니다. 부동산 등을 양도했을 때 예정신고기한이요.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이 개월입니다. 양도소득 과세기간에 일 회 부동산을 양도하면서 예정신고를 이행한 경우에도 해당 소득에 대한 확정신고를 하여야 한다. 예정신고 한 자는 확정신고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한 번 딱 했으니까 세금 계산 달라질 게 없는데 뭐하러 또 해요? 예, 하지 아니할, 하여야 한다 틀렸습니다. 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. 생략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누진세 적용 대상 자산 같은 것을 여러 번에 걸쳐서 양도했을 때, 이 회 이상 양도했을 때 마지막에 그런 걸 감안해서 확정신고를 했, 아, 예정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그러지 않았을 때는 반드시 다음 연도에 자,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확산, 합산해서 확정신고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예정신고 한 자는 확정신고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. 국외 자산의 양도에 대한 양도세는 해당 자산의 양도일까지 계속해서 삼 년 이상 국내 주소거주 등 거주에 한해서 납세를 진다. 오, X요. 아까 본 건데 자신이 없어요, 여러분들? 자, X입니다. 자, 몇 년이요? 오 년 이상. 국외자산 양도세 납세의무자는 그 비거주 납세무 없고 거주해야 되는데 그냥 거주 안 되고 몇 년 이상? 오 년 이상 계속해서 국내 주소거주 등 거주만이 납세의무 있습니다. 사 년, 삼 년 주소거주 등 거주하는 국외재산에 대한 양도세 납세의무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고생하셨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씩씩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 진짜로 수고 많으셨습니다.